이겼는데요?
이겼어?
네. 어떻게?
어디 어디요? 어디 어디?
놔봐.
그러니까 여기 놨어야 되는데.
놔, 놔. 놔. 여러분 세수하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들게요.
괜찮죠? 맛있다. 이제 아, 막 이러고. 막 이러고.
너는 절대로 함부로 내게 러브 사랑한단 말은 입 밖에 안 꺼내.
이번엔 비닐 소리를 내어볼게요.
사건의 범인은 현재 도주 중입니다. 규진 군은 수사관이 되어 사건을 해결하세요.
가만히만 있어도 예쁜데 그런 표정 지으면
차이는 없, 없을 수도 있고요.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텐션업 텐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처음 해보는데 신기하다.
네, 개인적으로
이, 이 허니텐 보러 가야지. 콘서트에 허니텐이 많아요.
자웅동체. 악인.
응애.
우리 규진이 몇 달?
응애.
함부로 내게 러브 사랑한단 말은 입 밖에 안 꺼내.
얘들아 잠 기다려봐. 아니야, 그거 좋지 않아?
나 사모 귀여워.
그래, 내가 중재할 필요는 없겠다. 어... 이긴 사람 편 들어줄게. 싸우고 와.
네. 수고하세요.
안녕. 선율.
야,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그러니까 어 그냥 알고 있었다는 듯이 말해요. 알겠죠? 일로 와야지, 일로 와. 혼나야 돼 아주.
저항도 못했어. 세상이 너로 다 뒤덮인 갈등.
또 비슷하지 않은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규진이는
가지마.
형 끝났어.
가지마, 바보야.
저항도 못했어. 세상이 너로 다 뒤덮인 갈등. 내 목에 줄 세계 내가 살아온 그때의 느낀 색깔 파란 빨간 초록 물감으로
널 위해 준비했어. 웃어줘, 웃어줘. 웃어줘, 웃어줘.
끝나지 않을 party 해가 뜰 때까지 ooh baby.
여러분 보인 보인다 말해요. 막 혼자 좋아하지 마요. 말.
네가 날 보냈어. 저항도 못했어.
나도 잠이 안 와서. 공식 인스타 봐서 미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I need you out. 지금 이 순간 닿을 때 내 손을 잡아줘.
Every time I want you baby 너무 좋아 우리 함께라면.
나 반드시 이긴다. 반드시 이겨서 모든 피로를 쌓이게 할 거야. 반드시 이긴다.
야, 또 먹어? 아, 먹지 말고 빨리 임마. 입 빼! 빼! 입 빼! 어! 일로 와! 가!
저항도 못했어. 세상이 너로 다 뒤덮인 갈등.
좋아요. 자, 그럼 우리 closing 됐다. 합시다.
근데 이걸 스스로 해보긴 처음이네.
네. 아, 이거 아니.
ありのまま do it, I mean do it. あともう少し聞かせて honey.
아니야. 나 이번에 리즈 몸매 찍을 거야. 좋아하는 선배랑 워터파크 갈 거야.
이거 진짜 먹히고 있어.
아, 제가 이렇게까지 벗길 생각은 없었는데요.
저 잠깐 수치심 느꼈는데요. 잠깐만요. 저만 나오면 이렇게 비가 다 떨어지는 느낌이야. 이제 한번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들어가면 또 잠잠해지면 제가 제가 범인이에요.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내가 너를 흔들어 바로 관심 없이 내가 너를 흔들어 바로 관심 없이.
야, 나 노잼이야! 재미없어! 야, 재미없는 사람도 있어야 나 재미없다고!
그죠? 이건 분위기 헤비해지니까 잠깐 또 라이트하게 또 올려놔야 돼.
저, 저 핸드폰에 그거
어, 이거 괜찮다. 이거 뭐예요?
괜찮지, 괜찮지?
어디 맛집이네? 뭐예요?
첫 번째 순위 발표식 일 등 그 주인공은
슬림한 라인에 편안함까지 더해져야 수트는 더 스마트해진다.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수트에 스마트를 더했다. 로가디스 스마트 수트.
국민 프로듀서님의 투표로 결정된 첫 번째 순위 발표식 일 등 연습생.
네.
자, 미리 보는 올림픽 느낌이 나네요.
아, 미리 보는 올림픽 정말 해묵은 비유죠. <laughs> 표현 자체가 팔팔 올림픽에 머물러 있어요.
네.
승기를 굳힐 수 있습니다.
데뷔를 향한 도전을 계속할 연습생 지금 공개해 주세요.